대칭좌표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대칭좌표법에는 영상분, 정상분, 역상분이 있죠. 이때 대칭 삼상 전압에서 영상분은 0이다. 그죠? 두 번째, 대칭 삼상 전압은 정상분만 존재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대칭좌표법에서 영상분, 그 다음에 정상분, 그 다음에 역상분이 있습니다. 이때 삼상평형 또는 삼상대칭, 즉 삼상평형, 삼상대칭이라고 하는 것은 삼상의 성분이 크기가 같고 위상이 동일하게 120, 120, 120 차이가 나는 것을 우리는 삼상평형 또는 삼상대칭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때 삼상평형, 삼상대칭 시에는 영상분과 역상분이 존재하지 않고요. 정상분만 존재하게 됩니다. 그게 1번, 2번에 대한 내용이 됩니다. 세 번째, 불평형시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뭐예요? 대칭이 아니란 얘기죠. 평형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불평형시 삼상회로의 접지식 회로에는 영상분이 존재합니다. 비접지식에는 영상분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영상분에 흐르는 통로가 비접지식에서는 없기 때문에 영상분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 비접지식에서는 영상분이 존재하지 않고 접지식에서는 영상분이 존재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셔라. 언제? 불평형시. 그래서 답은 4번에 비접지식에서는 영상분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삼상회로의 상전압을 직렬로 연결했을 때 단자전압 V는 어떻게 되겠는가 라는 내용입니다. 그럼 얘는 보시게 되면 얘를 다 더하라 이거네요. 그럼 얘는 우리가 V다 라고 쓸 수 있고요. 여기에 마이너스 120도다 라고 하는 것은 A의 제곱, 벡터 연산자 A의 제곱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럼 얘는 A의 제곱 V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마이너스 240도다 라고 하는 것은 120도랑 똑같죠. 그럼 벡터 연산자 뭘로? A로 쓸 수 있다고. 얘는 A, V 이렇게 쓸 수 있겠다. 그럼 이 전압은 얘랑 얘랑 얘를 다 더한 거죠. V 플러스 A의 제곱 V 플러스 AV 이렇게 되나요? 그럼 얘를 V로 묶게 되면 1 플러스 A의 제곱 플러스 A가 되겠다. 그럼 이로부터 이 값은 뭐가 되나요? 0 됩니다. 결과적으로 이 값은 0이 된다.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